구독과 좋아요는 누르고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이번에도 미션을 받아왔죠. 네, 딴 말 하지 않고 그냥 넘겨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무슨 미션을 받았냐면은, 네, 그 저의 그림 실력을 보여달라는데 제가 얼마나 그림을 잘 그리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진짜 그림을 잘 그립니다. 예전에 미술 학원도 다녔었고, 그리고 미, 미술 거리에도 제 그림이 달렸었어요. 제 미술 실력을 잘 보시죠. 저는 종류가 한 이거 색연필이랑 이 종이만 있으면은 전 모든 것을 다 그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걸 얼마나 잘하는지 보시죠. 근데 여러분, 제 얼굴이 나오지 않는데 제가 아직 장비가 제대로 없어가지고 이 찍는 것도 지금 핸드폰 카메라로 찍는 겁니다. 네, 여러분, 제가 지금 돈이 없어가지고 편집을 시, 시, 직접 지원해 주실 분은 직접 편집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바로 시작해 봐야겠죠. 네, 그러면 제가 브랜드 마크들을 잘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광잼 아니겠습니까? 이런 거 하는데. 여러분, 제가 봐도 좀 이상합니다. 그냥 못한 거 인정하겠습니다. 이번에도 미션 실패입니다. 뭐 이렇게밖에 못 그렸는데, 네, 진짜 제 그림 실력은 진짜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어쨌든 미션 실패 또한 광잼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미션 시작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